산타 할아버지 어디 있어?
할아버지 어디 있어?
밖에 있어?
응. 엄마는 어디 있어?
이놈 아저씨?
응.
없어.
엄마는 어디 있는데? 엄마는?
뭐 하세요?
진짜. 와, 우리 집 참 좋건. 아, 저 뭐야?
카메라.
아, 뭐야?
만지지 마.
아이고, 제가 안 하다.
하나 보인다.
나은아, 이제 여기가 소파야, 소파. 소파! 소파! 나은아, 우리 이제 뭐, 하지 마. 알았어, 나랑 어디 뽀뽀. 뽀뽀할게. 아니, 나랑 뽀뽀, 뽀뽀. 나랑 뽀뽀. 나나 괜찮아? 아이고, 어디 갔었어? 우리 산책 갔다 올게. 나는 어디 산책 갔다 올게? 산책? 이요. 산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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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디 좋아?
뜨거워요. 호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응? 엄마 토끼는 어디 갔어요?
누구?
토끼는 어디 갔어요?
누구래? 다은아?
토끼는 어디 갔어요?
소은아 뭐래?
아니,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집에 가셨지?
모두 어디 갔어요?
집에 갔지?
토끼는 어디 갔어요?
채은이?
응, 또네.
채은이? 네 방에 있겠지?
응, 또네. 또네. 아니, 비타민, 비타민. 비타민, 비타민.
나 호비 밥 먹는다.
땡.
호비 얌얌얌.
오비, 땡.
아, 다은이.
이다, 땡.
아, 계란.
땡. 봐봐, 수탁. 그리고 소.
수탁은 뭐야, 수탁은?
아, 소, 아니, 수탁.
아,
수탁, 수탁, 소. 이도.
응.
다 치킨무는 더럽게 만들었어?
그런 데도 있고 아닌 데도 있고.
근데 보통은 더럽게 만들어?
그런 거 같아.
괜찮니?
귀파자, 애기들. 손도 똑같고.
나 손 닦았지.
귀 먼저 펴고. 아니, 이리 와, 귀파자. 야, 장난 아니다. 이거 방귀 끼고.
아니야.
방귀 낀 거 아닙니까?
어.
뛰고 올래? 알았어, 책가방 싸고 오자.
직접 박스, 직접 박스.
맛있다. 진짜 진짜 맘마이 묻어지 못했대. 밀바에 찢어지 붙어지 못했대. 엄마들은 밀바 찢어 먹었대. 찢어지는 찢어 못했대. 우와, 짜잔이 좋네. 난, 난. 따뜻한 좋아해. 따뜻한. 따, 따, 노만빵. 뜻. 알겠다.